안녕하십니까. 수월 연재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산에를 안 갔더니 좀 몸이 좀 낫네요. 조금 힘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가만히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출가하게 된 그 동기랄까? 그게 좀 생각이 나서 한번 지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제가 원래 이제 고향이 이제 저쪽 그 남원 쪽인데, 전북 남원 쪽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아버님이 또 이제 자식 교육을 시키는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광주로 전학을 갔어요. 이제 공부를 했는데 제가 좀 수학을 좀 잘했어요. <laughs> 수학을 좀 계산이 좀 밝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학을 좀 했는데 영어가 조금 시골 촌놈이 뭐 영어를 알았겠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지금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어눌하거든요. 아마 출가 후에 한 30년 가까이, 35년 가까이 지금 말을 놓고 살아서 그런 측면도 있고, 지금 나이가 들어서 어떤 인지 능력이 지금 떨어진 탓도 있겠죠. 두 가지가 겹쳐서 지금 이럴 거예요. 원래 이거 지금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남기고 이런 것은 제 인생 <laughs> 계획이 없었어요, 원래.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다행히 이 공부에 좀 눈을 떠가지고 이걸 좀 남겨놓고 싶어서, 반야심경, 금강경이 너무 잘못 알려져 있어가지고 그걸 좀 남겨놓고 싶어서 지금 이걸 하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이제 저 서울로 유학을 가다 보니까 뭐 시골 형편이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렵게 이제 학교를 다니는데 그 한 달 생활비가 올라오면 그걸 가지고 한 달을 써야 되는데 그 젊은 아이들이 그럽니까? 어디 한번 어울리면 그냥 홀딱 쓰고 한 달을 이제 알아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살기 전에 그렇게 쓰기 전에 이제 라면을 한 번 <laughs> 싸놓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때도 이제 좀 살라고 이제 쌀을 넣어서 먼저 끓이다가 라면을 끓여가지고 그렇게 먹었어요. 그렇게 한 보름이나 한 달 정도 먹었던가 그때 입에 끈적끈적하게 실처럼 나오면서 뭐 이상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가래를 뱉는데 넘어오는데 뭐 시커매요. 그래서 처음에는 뭔가 하고 막 이제 휴지에 뱉어서 이제 버렸는데, 나중에 몇 번 하다 보면 몸도 좀 가슴도 불편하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각혈이구나. 각혈. 어? 각혈, 그 폐 결핵 환자나 이런 사람 넘기는 거 있잖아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에서만 본 그런 <laughs> 글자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병원 가려고 하는 판인데 그날 밤에 숨을 못 쉬겠네요. 숨을. 붕어처럼 할딱거리고 이제 숨을 쉬면서 그때 이제 퍼뜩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엄마, 이거 죽을 수 있겠네? 이렇게 갑자기 죽어버리면 내가 뭐가 가장 아쉬울까? 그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삶의 내 인생이 내가 이렇게 죽으면, 응? 이거 무슨 의미가 있는가? 어? 그럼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건 뭔가? 그때 죽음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죽을 수 있겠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밤새 숨을 헐떡거리다가 그 대학병원에 갔어요. 학교 대학병원. 그랬더니 깊은 데서 이렇게 가래를 받아야 그걸 검사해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담배를 피라는 거예요. 담배. 원래 이제 기관지 환자 담배 못 피거든요. 억지로 뭐 몇 모금 빨고 이제 <clears throat> 기침을 해서 주니까 사람은 죽겠는데 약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뭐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것 같던가? 그래요. 약을 안 주는 거예요. 다음날 오라든가 결과 본다고. 그래서 이 사람은 숨 놓아 죽겠는데 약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국 가서 이제 가서 얘기하니까 약을 줘서 그걸 먹으니까 금방 좀 편해지는 거예요, 속이. 예, 그때 만약에 의약분업 안 됐으면 참 사람 죽을 뻔했어요. 그거. 의약분업 됐으면, 그때는 의약분업 안 돼서 약국에서 바로 해서 얘기해서 받아 먹었거든요. 지금 생각은 뭐 항생제 처방해줬겠죠. 그거 먹고 속이 좀 편안, 숨이 좀 편안해지니까 이제 광주, 그때 광주 살고 집에 내려와가지고 미역국에 이제 그 만난 걸 넣어가지고 끓여 먹어보니까 한 일주일 먹으니까 숨이 편하고 이제 나선 것 같아요. 그리고 광주 이제 유명한 그 내과에 가서 한번 찍어보니까 흔적은 나오는데 아무 이상 없다는 거예요. 뭐 젊은 사람이 뭐 그러냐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아마 힘내라고 하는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내가 지금 이렇게 가면 뭐가 가장 안타까울까, 아까울까, 그걸 심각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거 사람은 갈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 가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부처님 말씀 생각나더라고. 사람 몸 받기 힘들다는 생각이 나요. <laughs> 그래서 조계사를 가가지고 그 뭐 또 수선회, 이상한 수선회가 연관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또 그 도봉산 망월사까지 가가지고 <laughs> 철야정진을 했어요. <laughs> 갈수록 태산이라고 뭐 가서 느닷없이 수선회 들어가지고 또 <laughs> 철야정진까지 간 거예요. 근데 갔는데, 아니, 철야정진 한다니 뭘 철야정진하지? 전혀 모르니까. 철야정진 뭘 정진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먹고 한다는 거예요, 먹고. 먹고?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경상도 분이라, 그때 회장이셨는데, 김영대 씨라고, 아니 뭐 밝혀도 상관없죠, 회장님이니까. <laughs> 근데 이분이 이제 먹고 하라는, 먹고. 경상도 말로 먹고 있으니까 제가 알아듣겠어요. 근데 이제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뭐냐고 이제 뭐냐고 하니까 그걸 먹고 하라는 거야. 뭘 알아야 먹고가 뭔지를 알아야 먹고 할 거 아니냐고 이제. <laughs> 막 한참 했더니 이제 설명을 해 주시다만 이제 이 먹고 이제 이거 하라는 거라고. 그걸 가지고 이제 철야 정진한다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처음 이제 이 이먹고 이 화두라는 걸 이제 설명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학교 중이니까 대학교 마치고 이제 군대도 마치고, 지금 군대 생활도 40개월 했습니다. <laughs> 40개월 아주 빵빵 쪄가지고, 아유, 모르니까 하지, 그 알고는 다시 못하겠더만. 너무 힘들어서. 지금 군대 생활 40년, 40개월 마치고, 직장 생활 한 뭐 10개월 하다가 이제 출가를 했어요. 왜냐면 이미 이제 출가하려고 해서 마음 먹으면서 현실 도피라는 그 소리를 안 들으려고 이제 그때 그 당시 제가 다니던 직장도 꽤 괜찮았어요. 그 땅 짚고 헤엄치는 직장이고, 그 다음에 뭐 보너스도 한 1000%까지 나왔고, 막 경제가 좋으니까 거의 뭐 월급이 2배인 거예요. 그냥 거의. 잘 썼었는데, 어쨌건 저는 이제 그때도 이제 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몸 벗고 가는 것이다. 부자도 빈손으로 가고 가난한 사람은 빈손으로 간다. 법 앞에서는 평등하지 않지만 죽음 앞에서는 평등하다. <laughs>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몸 벗고 갈 때 깨어가는 것이다. 또 어떻게 그런 생각을 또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밖에서 공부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은 간사한 생각 같아요. 간사한 생각이다. 세상에 이 공부를 여기, 응? 세속 생활하면서 할 수 있겠냐 이거지. 그래서 과감하게 그냥, 응? 그 넥타이 메고 와이셔츠에 넥타이 메고, 어? 양복 입고 그대로 <laughs> 출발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행자실에서, 송광사 이제 행자실에서 저 행자가 며칠이나 버틸까 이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버티고 갈 수 있는가, 갈 것인가. 그게 이제 관심사였는데, 지금 그때 제 행자 도반이 한 9명이었는데 지금 4명 정도 남아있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를 놀리던 그런 도반들한테 제가 그랬어요. 나 나갈 때까지만 살아봐. <laughs> 이제 그랬었는데 <laughs> 아닌 게 아니라 그 스님들이, 그 도반들이 다 나가고, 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뭐 그때도 이 죽음이라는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그렇게 출가를 했기 때문에 다른데 뭐 돌아볼 그런 게 없죠. 출가할 때도 그랬어요. 은사스님 정할 때도 저는 이 참선 공부를 지금 가장 잘하는 것이 절이니까 들어왔다고, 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저는 그쪽으로 갈 거라고 이제, 또 그렇게 당차게 <laughs> 얘기했어요 또. <laughs> 네. 근데 뭐 이 공부가 뭐 어디 간다고 뭐 잘할 수 있고 그러겠어요. 그래도, 응? 뭐 가장, 응? 응? 잘 이 참선 공부가 남아있는 곳이 절이죠. 안 해서 그렇지, 제대로 못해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 그 반야심경이 잘못되어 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 반야심경 시작이 뭐예요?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토일체고액.
관자재보살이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느니라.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거기서 관자재보살이라는 것은 이미 관이 자재하다는 것은 깨달은 사람이다. 깨달은 사람인데도, 깨달은 보살인데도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행한단 말이에요. 이걸 분명히 잘 봐야 돼요. 얕게 행해서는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지 못한단 말이에요. 깊이. 일단 깨달은 사람이 반야바라밀 깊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그 깨달은 선지식들도 계속 수행을 하시잖아요. 다만 그분들은 수행한다는 생각이 없죠. 왜냐하면 하나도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은 자리에 들어가 계시니까. 그리고 이제 고지 반야 바라밀다 시 대신주 시 대명주 시 무상주 시 뭐 등등주. 그러므로 알아라. 반야 바라밀다는 그게 신비로운 주이고 밝은 주이고 위없는 주이고 같은 도시 같은 주이니, 반야 바라밀다가 이 반야바라밀다 자체가 주라고 네 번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능제일체고 진실으로 능히 모든 고통을 없애주어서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느니라. 응? 고설 반야바라밀다 주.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를 주라고 말하느니라. 반야바라밀다를 주라고 말하잖아요. 그 다음에 즉설주할, 주를 설하고 나서 가로되, 응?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보시사바 가세 가세 열반으로 가세 열반으로 어서 가서 깨달음을 성취하세. 응? 이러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이 아제아제를 주문으로 만들어 놨는지. 응? 즉설주할 주를 설하여 가로되, 이 여 설하여로 해가지고 그렇게 됐다 그랬잖아요. 즉설주할을 주를 설하고 가로되 해야 되는데 이것을 주를 설하여 가로되, 이 고자를 여자로 번역해가지고 그 한자 때문에 아제아제가 주문이 돼버렸다고 그랬잖아요. 절대 주문이 아니에요. 반야바라밀다 이것은 지혜로 마음가기, 이거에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 이 지혜로 마음가기 이것 자체가 주문과 같은 거라 이 말이에요. 그냥 왜냐하면 이먹고 한 생각하면 그 생각 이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반야바라밀다가 위대하다고 하신 말씀이에요. 주라고. 주처럼 그렇게 이먹고 하면 바로 그 자리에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걸 해놨는데 세상에 그걸 어떻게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응? 아제아제를, 응? 주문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다 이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우리 불자님들은 반드시 그걸 아시고, 반야심경도 이렇게 이먹고 참선하라. 반야바라밀다 지혜로 마음각이니까 참선을 하라는 경이에요. 그 다음에 금강경도 마찬가지 참선하라는 경이잖아요. 이게 금강경 가지고, 아니 금강경은 참선해서 생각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라는 걸 말씀하신 경인데, 어디 뭔 강의하는 거 보면 뭐 공이 어떻고, 금강경에 공이란 말 한마디도 안 나와요. 뭐 공이 어떻고, 아이고 참말로, 응? 부처님 경 시작할 때 그랬잖아요. 결과부자 단신 정원주 대면념, 결과부자 하시고 몸을 단정히 하시고, 응? 정원주 대면념, 바른 원에 머물고, 응? 그 얼굴을 마주하고 생각이 드셨다 이랬잖아요. 부처님 지금, 응? 부처님 지금 참선하고 계신 거예요. 참선의 선정이 딱 들어가 계신 거예요. 생각 없는 자리에 들어가 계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2장에서 응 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이와 같이 머무르고 이와 같이 마음을 항복받으라 하시고, 그 다음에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이와 같이 무량무수 무변한 중생 생각을 제도해서 진실로 한 생각도 없어야 완전한 열반에 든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도한다는 것은 이렇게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이 없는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만약에 여기서 중생이 깨닫지 못한 유정들을 가리킨다면 세상에 석가모니 부처님을 평생 시공했던 아난주자 있죠. 아니, 그 깨닫지 못한 유정을 제도한 것이라면 세상에 석가모니 부처님도 아난존자를 제도 못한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어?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누구를 제도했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어? 직접 무슨 당신 설법을 알아듣고 그 사람이 깨달았다는 건 이런 건 인간은 있지만, 부처님께서 뭐 직접적으로 뭘 어떻게 뭐 제도했다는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건 그럴 수가 없는 거니까. 응? 말이 안. 그리고 우리 지금 세상에도, 응? 우리 큰 스님들 많이 있지만 그 큰 스님들이 누구를 뭐 어떻게 제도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거는. 그 중생은 우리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생각. 중생무변 서원도도 생각이 끝이 없지만 그 생각을 다 돌이켜가지고 생각 이런 자리에 드리겠다는 말이에요. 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해석을. 그리고 금강경이 이제 끝나갈 쯤에 불운하위인연설, 이 경을 어떻게 설명해 줄 것인가? 불취어상 여여부동. 응? 상을 취하지 말고 진여와 각기에서 움직이지 마라. 뭔 소리냐? 한 생각도 내지 말고 진여와 각기에서 움직이지 마라. 움직인다는 것은 이거 몸을 움직인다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어? 우리 생각을 움직이는 말을 <laughs> 말해요. 생각을.
한 생각도 일으키지 말란 말이에요. 부동이란 뜻이. 불취여상은 똑같은 거예요. 한 생각 내지 마라. 불취여상 여여부동. 그 다음에 응작 여시관. 금강경 마지막 말씀 응작 여시관. 마땅히 이와 같이 보기를 지어라. 이와 같이 보기는 부처님 당신 피파상하지만 지금 우리는 간화선, 이뭣고, 참선, 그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절대 금강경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참선해서 생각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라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독송해드리는 한글 금강경 부지런히 들으시고, 금강경은 역시 깨달으신 부처님께서 설해놓으신 경이기 때문에 아무리 쉽게 풀어놨어도 우리 공부가 아직 안 된 사람들이 들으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아, 이건 내가 잘 모르겠네 해서 그걸 기억을 해두세요. 기억을 해두고 이뭣고 참선을 계속 해가시고, 그 다음에 또 계속 들으시면서 한 번씩 또 되새기고 무슨 뜻이지? 되새겨보고, 그러다 보면 우리 불자님들의 공부가 깊어지면 어느 순간에 그 뜻이 드러나는 게 있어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좀 재밌는 일화 한번 봅시다. 조주록이 조주록 523치 제방의 견해가 다른 것을 보시고 이에 성으로 경책하셨다. 이 참 특이한 게요. 이런 게 없는데 제방에 뭔 견해가 달랐는지는 없어요. 그냥 견해가 다른 걸 보시고 이에 송으로 경책하셨다. 이게 아마 제방에서 어떤 그 사건을 가지고 서로 말이 많았던가 봐요. 그걸 가지고 이제 하신 거예요. 조주의 남쪽, 석교의 북쪽, 관음원 안에는 미륵불이 계시네. 조사가 남긴 한 짝 신발은 지금까지 찾아도 보이질 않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참 중요한 말이에요. 조주의 남쪽, 석교의 북쪽, 관음원 안에는 미륵불이 계시네. 이 말은 지금 개개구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공부가 좀 된 사람은 보면 금방 알게 돼 있어요. 내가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또 이뭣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공부인은 진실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모두 모르면서 아는 척 해봐야 그 어디 쓸데 없어요. 왜냐하면 몇 번 말해보면 금방 아니까. 이 조주의 남쪽, 석교의 북쪽, 관음원 안에는 미륵불이 계시네. 조사가 남긴 한짝 신발은 지금까지 찾아도 보이질 않네. 이거 이제 달마대사가 총명고개를 넘어갈 때 신발 한 짝을 들고 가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뭐 관을 열어보니까 신발 한 짝만 들어있었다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한 짝이 어디 있느냐 지금 그건데 조사가 담긴 한 짝 신발은 지금까지 찾아도 보이질 않네 이래놨거든요. 그러면 뭐 이게 뭐겠어요? 이제 조사가 담긴 신발 한 짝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 각자의 마음자리 그걸 의미하겠죠. 우리 이뭣고 참선, 이뭣고 우리가 찾아야 될 주인공. 이 주인공은 뭐 찾았다고 해서 눈으로 보이는 건 아니니까 보이질 않는 게 맞는 거죠. 지금 우리 조주 스님 입장에서 조주 스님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응? 깨달아도 그 깨달음의 자리는 뭐가 있는 것이 아니니까 보이질 않네, 이 말이 맞는 거죠. 뭔가 봤다 <laughs> 그러면 이건 헛거죠. 그러니까 금강에서 계속 무아상인상 중년 수장을 하시는 거예요. 무 없다. 그래 놓으니까 이제 그 무유정법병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이것도 해석을 그냥 안욕 따라 삼막삼보리 이름할 정해진 법이 없느라 문장을 거꾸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제 거꾸로. 그러니까 금강경이 전체가 엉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제 14장 그 보면 마주 연등부처님께서 수기 받을 때 보면 막 거꾸로 문장 한 문장이 긴데 뒤에서부터 해석해 놓으니까 아주 머리가 어지러워 어지러워. 예, 번역 잘못된 문장 특징이 읽으면 읽을수록 머리가 어지러워요. 그래서 제가 독송해드리는 금강경을 들으시고 그 경 글자로만 그렇게 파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거 부처님 뜻도 아니고 부처님은 그냥 참선해서 생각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라 이 말씀 하시려고 금강경 강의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금강경 뭐 듣고 어렵다 그러면 그냥 참선만 이뭣고 참선하세요. 하시고 가끔 한 번씩 흘려서 들으세요. 그냥 듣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공부 계속 하시고 그래서 자기 공부길에서 그것이 확인이 돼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금강경, 신심명, 신명, 증도가, 네, 이 네 가지는 공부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우리 불자님들 공부길에서 그걸 보시기 바랍니다. 제발 어디 다른 데서 막 어렵게 한 몇 시간씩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거 절대 하실 것 없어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나이가 좀 많이 드셨을 수도 있는데 인제사 무슨 놈의 글을 보겠어요. 그거 저처럼 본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잖아요. 금강경 다른 게 아니라고. 참선해서 생각 염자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 근데 없죠. <laughs> 참 제가 뭐라 말을 못 하겠어요. 제가 같이 머리 깎고 있잖아요. 여기 뭐 그것이 뭐 잘 되니 잘못되니 이렇게 입에 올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인연 있는 불자님들은 제 말이 그러겠다 싶으면 이뭣고 부지런히 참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뭐 영상 이거 하는 것이 제가 무슨 유튜브 구독자 늘리고 이렇게 해서 무슨 뭐 <laughs> 수익을 얻는 게 아니니까, 저는 이 지금 반야심경과 금강경 이게 지금 잘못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것만 좀 바로 알려놓으려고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끔 영상도 한 번씩 이렇게 지금 올리는데, 특별히 이제 제가 다 해놨기 때문에 더 할 것도 없어요. 이제 저는 가끔 이렇게 이제 조주록, 이제 임제록이나 이렇게 어록에 좋은 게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다른 이야기에 의해서 한번 섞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꼭 이뭣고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보고 듣는 이 텅 빈 알아차림, 그 자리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